주님 비추는 빛, 그 빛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성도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그 빛으로 인하여 늘 밝음, 그 환한 그 밝음 속에 진정으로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아름다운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교회 창립 기념주일입니다. 선돌교회는 오십삼 년 전 고향을 잃은 실향민, 실향민에 의하여 세워졌습니다. 고향을 잃은 그들의 마음의 간절한 소망은 고향을 찾는 일일 것입니다. 그들은 회복을 꿈꾼 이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을 바라보며 지금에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음은 현명하지 않음을 알았습니다. 회복을 꿈꾸는 이들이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일을 하기로 결단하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작은 밀알이 되는 일이었습니다. 작은 밀알. 그들은 작은 밀알이 되어 이 땅 곳곳에, 이 남녘, 이 남한 땅의 곳곳에 심었습니다. 한 곳에 심고 또 한 곳에 심고, 그렇게 그들은 여러 곳에 심었습니다. 사랑의 밀알을 심었습니다. 복음의 밀알을 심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싹을 틔우고 열매를 바라며 그 일을 행하였습니다. 그 밀알 중에 하나가 태안 선돌교회, 지금의 우리 교회입니다. 자금에서 시작하여 지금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소망으로 시작하여 지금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시작하여 지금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회복을 꿈꾸며 시작한 그들이 바라는 꿈은 아직 이루어지지 못했지만, 아직 저 북녘 땅의 회복을 꿈꾸며 입석 교회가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 일이 아직 이루어지지는 않았지만, 그들이 심은 밀알들은 무럭무럭 자라 지금의 교회들이 되었습니다. 선돌교회는 신앙민들에게 빚을 진 교회입니다. 우리는 사랑의 빚을 진 교회입니다. 꿈의 빚을 진 교회입니다. 그들은 아직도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 꿈이 헛된 꿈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그 꿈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그 빚을 갚아야 합니다. 저 북녘 땅의 교회들이 세워지는데 우리 교회가 그 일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 빚을 갚기 위해서는 이 땅에 심겨진 작은 밀알이 더욱 큰 나무가 되도록 함께 마음을 모으고 또 성장해야 합니다. 그러할 때에 새들이 깃들고 그늘을 만들며 많은 사람들에게 열매와 안식의 공간, 쉼의 공간을 제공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교회가 설립된 이후 믿음의 발자취를 걸어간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도 수고가 있었습니다. 심는 자가 있으면 물을 주고 거름을 주는 이들이 있어야 나무가 성장하는 것처럼 선돌교회가 지금의 모습을 갖게 된 데에는 심는 이들만이 아닌 열심히 믿음의 자리를 지킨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여러 다양한 모습들을 보며 함께 기뻐하며 함께 슬퍼하고 삶을 살았습니다. 가정을 이루고 자녀가 태어나고 그 자녀가 성장하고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는 전 가정을 교회와 함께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자녀의 자녀가 지금 성장하는 것을 또한 보고 있습니다. 신앙의 대가 전수되는 아름다운 행복, 그 발걸음이, 그 발자취가 지금 고스란히 우리 가운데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리를 지킨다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그 축복은 인내가 있을 때에 가능합니다. 지난한 세월 속에서도 떠나지 아니하고 꿋꿋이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 인내가 지금의 선돌교회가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그들에게 빚을 진 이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의 헌신과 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과 사명을 사랑으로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한 삶을 사는 복된 교회, 생명을 살리는 교회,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는 그런 아름다움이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다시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교회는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세워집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여정을 함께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그 목적 속에 우리는 다양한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일들을 감당합니다. 그 일들은 교회의 특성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곤 하지요.
하나의 예를 든다면 한국 맹인교회를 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성도들로 구성된 맹인교회는 그들의 특성대로 모이고 활동합니다. 맹인교회의 교인들의 주 수입원은 안마와 침술입니다. 그들은 맹학교에 입학하고 그곳에서 배운 안마와 침술로 몸을 움직일 수 있을 때까지 그것을 통하여 경제활동, 경제적 수입을 얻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경제적 한계에 늘 부딪히곤 합니다. 그러한 성도들로 구성된 맹인교회는 자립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다른 교회들의 도움을 받아 교회가 운영되는 것이 한국 맹인교회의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자리에 지금에 이르기까지 맹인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며 보지 못하는 자들의 희망이 되어 오고 있습니다. 한국, 한국 맹인교회 역시 우리와 같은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설립되었습니다. 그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여정입니다. 다만 교회 구성원에 따라 교회가 가지고 있는 재원에 따라 하는 일이 다를 뿐이지요. 어떤 교회는 다섯 달란트를 가진 이와 같이 더 많은 일을 감당하고 또 어떤 교회는 두 달란트 받은 자처럼 활동합니다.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각자에게 주어진 그 분량대로 각자의 특성에 따라 감당하는 것, 그것이 중요한 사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에게 이 사실을 확인하여 줍니다. 오늘 본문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구 절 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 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아멘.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 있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도 있다 말하고 있으며 그들이 지금 우리 하나님께서 쉬심과 같이 쉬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의 나라, 즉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것을 안식할 때라고 표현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안식할 때 그때를 향하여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을 일컬어 성도라 부르지요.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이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택함 속에 거룩함을 입은 이들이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새로운 존재, 거룩한 존재가 되어졌기에 성도, 거룩한 무리라 칭호를 받습니다. 성도의 마지막 종착점은 그렇기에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입니다. 이를 한문으로 표기하면 천국이지요. 그리하여 천국 입성이라는 말을 쓰곤 합니다. 천국은 성도들의 마지막 종착점이자 영원한 세계의 시작입니다. 그곳에서 영원한 삶을 사는 일만 남습니다. 교회는 그 무리들이 모여 함께 찬양하고 기뻐하며 삶을 나누는 곳입니다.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하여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서로에게 힘을 주고 위로하고 함께 기쁨을 나누며 가는 여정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가장 기본적인 목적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안식할 때가 되고 그곳에 임하면 자기의 일을 쉰다, 쉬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두어야 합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안식에 들어간 자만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우리의 일도 자기의 일도 쉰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안식에 들어가기 전까지 우리는 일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명입니다. 그러므로 사명은 우리의 삶과 분리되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은 안식할 때까지 계속 진행되는 과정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삶과 사명은 분리가 아니라 영원한 동반자의 그 위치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이 땅에 지속되는 동안 우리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삶의 방향이고 이유입니다. 우리의 목적은 천국에 입성하는 것이지만 그 과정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이유이고 방향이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모습 모습들입니다. 그 사명은 각자의 삶에 따라, 형편에 따라, 환경에 따라 각자에게 주어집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은사에 대해 말씀하심과 같은 원리에 있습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라고 말씀합니다.
은사도 여러 가지, 직분도 여러 가지, 사역도 여러 가지나 성령님, 주 하나님은 동일한 분이시지요. 삼위일체 그 하나님 아래에 은사와 직분과 사역이 나누어졌다라는 말씀입니다. 각 사람에게 나타났다라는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으로 나타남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합니다. 각 사람에게 임하신 모습입니다. 각 사람에게 나타난 은사입니다. 각 사람에게 나타난 직분의 모습입니다. 이는 조금 더 확장하여 접근하면 각 교회입니다. 각 사람에게 맡기신 모양이 다른 것처럼 각 교회에 맡기신 모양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각 교회들도 이와 같지요. 어떤 교회는 도시에, 어떤 교회는 농촌에, 어떤 교회는 어촌에, 어떤 교회는 도농 복합 지역에, 어떤 교회는 구도심에, 어떤 교회는 신도시에 세워지지요. 각자의 형편에 따라 주어진 모습도 사명도 다르게 나타납니다. 한 성령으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은사와 같이 사명도 이와 같습니다. 모두가 동일하지가 않습니다. 사람도 교회도 각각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그 속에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을 잘 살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 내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잘 살펴야 합니다. 남들과 비교할 것도 없습니다. 저 사람은 저것을 하고 나는 이것을 할 뿐이지요. 저 사람은 찬양을 하고 나는 봉사하는 그 모습이 다름이지요. 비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모양대로, 그 모습대로, 그 삶대로 쓰임받음에, 쓰임받음에 감사, 또 감사, 또 감사할 뿐이지요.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중심에 무엇을 두고 살아야 하는지 날마다 일마다 점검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사명자의 바른 삶의 태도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이 사실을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십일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아멘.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힘쓰라 말씀합니다. 순종하지 아니한 출애굽 일 세대와 같이 되지 말라 경고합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마음이 완고하여 불순종한 그들과 같이 되지 말라 경고하고 있습니다. 출애굽 일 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었습니다. 그 사명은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선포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너는 내 것이라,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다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들은 특별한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모든 민족 중에서 하나님의 소유로 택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참된 안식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길을 준비하는 그 공동체로, 거룩한 공동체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시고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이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 사명이 무엇인지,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는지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바르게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바르게 인식하지 못한 그들은 결국 그들의 부르심에 불순종으로 임하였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힘쓸지니 힘쓸지니라고 하는 그 말씀과 같은 모습이 그들 가운데 나타나지 않으므로 들어가지 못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은 사명을 감당하는 그 자리가 천국을 향하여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명을 감당하는 그 길은 천국에 입성하기 위한 여정, 발걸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사명을 감당하는 그 일은 피곤함이 아니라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 한 걸음 가까이 가는 그 행복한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천국을 향한 그 여정이 사명임을 깨닫고 사명과 삶이 분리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교회의 그 목적, 우리 성도의 그 목적과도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바로 인식하고 그 은혜를 따라 사는 삶, 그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이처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삶을 늘 점검해야 합니다. 살펴야 합니다. 지금 가는 길이 바른지 그른지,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없는지. 왜냐하면 우리의 삶은 천국을 향한 여정 속에 있으며 삶의 과정은 사명으로 하나하나 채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출애굽 일 세대와 같이 불상사가 일어나지 아니하도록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바로 이것을 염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힘쓸지니 힘쓸지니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참된 소망 가운데 아름다운 삶의 여정을 매일 일마다 날마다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점검하고 살필 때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판단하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드러나게 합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십이 절, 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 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합니다. 칼은 우리의 육체를 가를 뿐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찌르는 힘이 있습니다. 말씀에는 권능이 있습니다. 권위가 있습니다. 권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무리들 앞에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때 많은 무리들이 놀랐습니다. 그 가르치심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않다라고 고백합니다. 서기관들과 같지 않음은 예수님의 말씀은 그대로 성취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대로 선포된 그 말씀대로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병든 자들이 다가오면 나으리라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나음을 입었습니다. 귀신 들린 자들이 찾아왔을 때도 그들을 향하여 나오라 말씀하심에 귀신들이 쫓겨 나갔습니다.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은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배고픈 자들이 모였을 때에 축사하시고 떼어 주심에 오천 명이 먹었습니다. 남은 강주리가 열두 바구니나 되었습니다. 배고픈 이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칠천 명이 먹었습니다. 그때도 남았습니다. 말씀대로 되었습니다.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권위가 있었던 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이 진리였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이 하늘 아버지의 뜻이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주의 사자들을 사용하십니다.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을 또한 사용하십니다. 성도들 가운데에 그 일을 행하게 하시고 각종 은사와 직분과 사명의 다양한 모습, 모습들을 통하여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말씀 앞에 마음으로 굴복하고 순종으로 나가야 합니다. 말씀 앞에 굴복하고 순종하는 그 길은 비굴함도 못남도 어리석음도 미련한 것도 아닙니다. 말씀 앞에 굴복하고 순종하는 것은 가장 지혜 있는 자만이 할 수 있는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 사실을 알기에 우리에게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 예리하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기까지 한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중심은 그러므로 늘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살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주님께로 인도합니다. 그 길을 따라 날마다 일마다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